잠깐만. 마우스 설정. 더블 클릭하는 거 좀 늦춰야겠다. 어? 아니, 와, 이 새끼. 좆되네. 어떻게 이런 밴 픽을 하지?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어떻게 가능한 거야? 무조건 경호ban 아니야?
타락한 자여, 두려워하라. 짐의 심판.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자,
참 귀찮은 일이지. 자네의 업보일
잠깐만요. 맞췄는데?
시작하겠습니다. 섬광과 함께 건방지군. 아직 늦지 않았다.
아니, 뭐해?
목숨을 구걸해 보아라.
뭐임?
나에 대해 알고 있겠지?
상대 억까 좆되는데요?
자네의 마지막 모습을 내 오래도록 간직하지. 몰아치겠어. 참 귀찮은 일이지. 이건 어떤가?
이거는 뭐 봉인 걸린 거랑 다름이 없는데?
함께
이 정도면?
당신의 상대는 접니다. 이만 포기하죠. 당신은 질 수밖에 없습니다.
경호 펀치.
쓸데없는 일에 시간을 뺏겨. 감히 내게 싸움을.
<laughs> 긴장하지 마세요.
달토끼 왜 안 밀릴 것처럼 생겼냐?
오른쪽, 다음은 왼쪽. <laughs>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
밀리네? 아, 씨발.
<laughs> 재밌네.
걸리다 말았어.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결말은 너무 재미없잖아요?
내 마음은
잘 걸렸구만.
억울해 말고.
속임수는 없답니다.
한바탕 날뛰어볼까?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시작해볼까? 제로 만들어줄까? 바이바이.
<laughs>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줬더라고요.
아직이에요. 날 믿어.
잠깐이면 된다.
약해. 마무리해볼까?
날아가는 게 하드만은 아닐 텐데.
한바탕 날뛰어볼까?
함께 춤출까요?
어디 가요? 걱정 마.
재미있게 해봐. 나에 대해 알고 있겠지. 이제는 후회가 아니라 참회를 할 시간이지. 참 귀찮은 일이지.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결말이네요.
그렇죠?
자, 제 손을 잡아요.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환상 속에서 눈물 흘리며 슬픔에 익사할 때까지.
잠깐이면 된다. 나를 만났다는 건 자네의 끝을 의미하지. 참 귀찮은
오공 딜 존나 잘 나와요. 생각보다.
억울해 말고.
감히 내 작업을 방해해?
네가 보인다.
날아가는 게 카드만은 아닐 텐데.
우습 처럼 일으켜주지.
나에 대해 알고 있겠지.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당신의 삶은 이곳에 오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이에요.
내 마음도 편치 않네. 자네의 업보일세.
헛!
함께 춤출까요? 아직이에요.
귀찮게 누가 위인지 알려주지.
기쁜 일이 있을 때는 마음껏 웃어야지.
아니 이게 야타가 도발을 걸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못 걸어가지고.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 이곳이 당신의 낙원이에요.
마무리해볼까? 환상 속에서 눈물 흘리며 슬픔에 익사할 때까지.
아 존나 하남자인데?
크로켓 대신 카드 놀이는 어때?
하립장을 주지. 그대의 운세를 봐주지요. 저런 흉계로군요. 점심, 장미가
오욕의 눈먼 자여.
내 그 욕망을 씻어내리라. 함께 춤출까요? 아직이에요.
기어오르지 마.
새로운 재물인가?
하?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속임수는 없답니다.
버릇을 고쳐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걸 50밴을 해? 씨발 존나 개하남자인데?
긴장하지 마세요.
어디가? 알겠어. 저랑 같이 놀래요? 재밌네.
제법 귀엽게 노는군요. 아, 해파리가. 자, 제 손을 잡아요.
마무리해볼까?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결말은 너무 재미없잖아요?
저런 눈은
왜 이런 끔찍한 짓을 하는 거지?
이번 점괘는 어떨까요?
한 턴도 못 잡겠는데?
명제의 경각이라는군요. 점심, 젤리가 좋겠어.
함께 춤출까요? 당신의 삶은 이곳에 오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이에요.
저랑 같이 놀래요? 재미있게 해봐. 날아가는 게 하도 많이 아닐 텐데.
제법 귀엽게 노는군요.
<laughs> 긴장하지 마세요.
이리 오세요.
수고했어.
새로운 재물인가? 하?
재밌네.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왜 하는 거야?
아직이에요.
제법이네.
하루강아지 주제. 어리석은 아이로다. 삶에서 죽음으로. 그리고 또 다른 삶으로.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속임수는 없답니다. 저랑 같이 놀래요? 제가 만든 동화는 아주 잔혹하고 아름다울 거예요.
아, 씨발. <laughs>
내 너를 딱 염호하여 그런 거지만 이해하고.
해파리도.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Never mind all our worries.